정상 16분 그리고 CEO 외 약 1,700여 분이 참석하는 역대급 행사가 되겠습니다.
와, 1,700여 명이면 규모가 상당히 큰데요.
엄청 큰 모임입니다. 제가 아는 모임 중에 가장 큰 모임입니다.
그쵸. 아니, 회의인데 규모가 정말 커요.
네. 네.
어떤 CEO들이 참석하나요?
먼저 이제 젠슨황 엔비디아 CEO가
<gasps>
네.
이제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호아킨 두아토 존슨앤존슨 CEO도 방한 예정입니다. 또 사이먼 칸 구글 아시아태평양 부사장도 현재 지금 참석 예정으로 돼 있고요.
네.
앤토니 쿡 마이크로소프트 부사장도 참석 예정에 있으면서 이렇게 다양한 글로벌 CEO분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와, 이 많은 CEO들과 정상들을 한자리에 모으는 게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세계적인 CEO들을 한자리에 모은 것에는요, SK그룹 최태원 회장의 숨은 노력이 있었다라는 평가입니다. 혹시 이번 CEO 서밋의 의장이 최태원 회장인 건 아셨어요?
몰랐습니다.
오늘 알았습니다.
네, 이제 알았습니다.
<laughs>
네.
예, 지난해 11월 페루에서 열린 APEC CEO 서밋 폐막식에서 차기 의장직 인수봉을 전달받은 뒤에 최태원 회장께서 1년여간 행사를 잘 준비해 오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해왔다라는 게 일단 평가인데요. 특히 이제 엔비디아의 젠슨 황 회장을 방한하기 위해서 그동안 지속적으로 만남을 가져왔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이 최태원 회장과 젠슨 황 회장의 이 사적 교류라든지 지속적인 친분이 이번 젠슨 황 회장의 방한에 큰 기여가 된 게 아닌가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또 엔비디아 젠슨 황 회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 회장들을 지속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세계 각국을 다녔다라고 일단 얘기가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중국까지 갔었는데요. 중국에 있는 허리펑 중국 국무원 부총리 등을 만나서 이번 행사의 협력을 직접 이끌어내기도 하는 등 숨은 노력이 굉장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